뭔가 좀 불안한데?
네.
저희 말 맞춰서 하죠.
뭐 키워주고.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하나 하면 고.
오더를 내려주시죠.
저번에 해봤는데 쓸모 없던데 그거?
형이.
어, 야, 뭐야, 둘 다.
그래요?
<laughs> 잠깐만.
아, 진짜 뭐야, 저거. 뭐해, 너.
아, 이거 올려줘요, 올려줘요, 형.
<laughs> 좀 올려야지.
오케이, 오케이.
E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왜 반대로 쫓겨다녀?
아니, 아니, 나 이거 왜 밀쳐줘. <laughs>
올라와봐, 올라와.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이상해, 뭔가.
아, 그냥 쟤 끌고 가, 그냥 끌고 가, 그냥.
아니, 이거 왜 이래.
아, 끌고 가죠, 그냥.
아니.
아니, 나도 계속 떨어져.
끌고 가.
아니, 나도 계속 떨어져.
<laughs> 아니.
뭐야, 나 두 명 끌고 다니는데? <laughs>
<laughs>
그냥 가요. 갈 수 있으면.
잠깐.
당장 사기맵인가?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어, 뭐,
아니, 이게 혁경 힘이 왜 이렇게 좋아? 아니, 개웃기네. 여기서 여기 딱.
하고.
<laughs>
오오오오오.
야야야야, 뭐야?
아, 아니. 오케이. 반대, 반대, 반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뭐야, 이거. 오.
어, 야, 야, 자, 자, 중심 잡아줄 수 있나?
오, 잠시만. 오!
에, 오야, 야, 야, 살렸어, 살렸어,
<laughs>
됐어, 됐어.
살렸어.
안 돼!
아니야.
아니.
뭐야, 나 아니야.
아니, 아니, 근데 나긴 한데. <laughs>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다 서로 한 번씩 실수했으니까.
아, 걸어가자, 이제.
괜찮아.
우리 저기서 걸어가야 돼, 이제.
아, 이제.
자기 객관화 해야 된다, 이거.
네네네, 그러죠.
<laughs> 이거 저점 좀만 높이자.
오케이, 오케이. <laughs> 거기 왜 꼭 올라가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가끔씩 걸쳐져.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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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음. 나 이거 3명이면 그때 잠깐만.
여기, 여기. 나부터 할게.
어, 나도 갈게.
한 명씩 와, 한 명씩. 야, 잠깐만.
내려져 있는데, 나 갑자기.
야, 야, 잠깐, 야, 잠깐.
오, 오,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아, 나 잡아.
나 제발 살려줘.
네.
아, 어,
아야야. 아.
아니, 나 어.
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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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야, 빨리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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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laughs>
아니, 나 그래, 잠깐만, 잠깐만.
올라.
아니, 이거 근데 나 그냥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그냥 끌려가는데?
가자, 일단.
아이고.
어디였지? 다음 길이?
여기 아니야, 여기? 사다리?
사다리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여기.
씨, 나 왜 사다리 안 타죠? 뭐 타고 갔던 것 같은데?
어.
아, 여기구나, 아직. 오, 가자, 가자. 같이 가자. 고. 오,
아니, 근데 저거 한 번 그 버튼 눌리니까 계속 쓰네.
이게 어디야?
여기, 여기, 거기.
다시 가자.
야, 얘들아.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된 거지, 이번엔?
야, 이게 아니 뭔가 움찔움찔 거렸어.
약간 비스듬하게 쳐다봐.
<laughs>
보니까 남캐가 안 되나?
아니 근데
뭐, 어젠 되게 여유 있게 됐는데? 뭐지?
캐릭 바꿔서 다시 할까?
남캐가 안 좋은 것 같아.
이거 밀쳐지는 것도 되는 건가?
평지에서도 2로 끌 수 있네. 가자, 빨리 가자, 얘들아, 뭐해. 빨리 와, 빨리 와.
뭐야, 나 튕겼어.
어?
아니 나 튕겼어 게임이.
아니, 뭐해?
뭐임?
날 계속 잡아당기면서 튕기셨는데?
아니 잠깐.
야, 씨.
뭔데 이거? 어,
아니 기다려봐.
쟤 끌고 가자, 그냥. 어떻게든 끌고 가시겠지.
안 올려줘요, 형.
왜 이래?
몰라요.
상호님 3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나 껐는데? 나 아직 살아있어?
너 우리 미친 듯이 시끄러워하고 있어.
<laughs> 어.
중간에서 뭐 하는 거야, 나. 나 중간에서 이거 허리 터질 것 같아.
나 그 나 껐는데? 나 껐는데.
<laughs> 와, 야,
뭐야, 이거? 와, 와, 와.
아니
뭐야, 뭐야, 야, 뭐야. 우리 안 떨어지는데?
뭐야, 이거.
<laughs>
어? 꺼졌어.
응, 너 나가졌어.
어?
너 다시 들어와, 알아서.
됐다.
가고 있자.
아니 이 점프가 가벼워 형? 점프 왜 이렇게 뭔가 아 야 왜 이래?
뭐야, 나 왜 밀렸어?
예.
아니 잠깐 아 잠깐 혁규 형.
아니, 아니, 뭐야.
아 혁규 형 왜 그러냐고 도대체.
야, 다시 가자. 어차피 괜찮아, 괜찮아. 금방이야.
떨어졌네?
아 잠깐 점프력이 달라 이거 내가 봤을 때. 어 야 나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아, 살았어? 어, 살아, 살아, 살아. 살려줘, 살려줘.
알았어 알았어.
난 여기 아래서는 E 누르면 안 되나? 내가 아래로 끌고 가지나, 그럼?
어 아래에서는 E 누르면 안 될걸?
가만히 있어, 그냥?
난 일단 한 번도 누른 적 없어.
아니, 너무 맛있네?
뭐가 맛있다고?
멜론.
음.
뭐라는 거야?
멜론 멜론.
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 잠깐 내 몸이 너무 가벼워서 주체를 못했어.
쟤 그냥 끌고 와.
아 근데
맞아요, 이게? 나 계속 떨어질 것 같아.
광희 형님이 따라하시는 것 같은데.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아, 나 중심 잡기가 너무
어,
<laughs>
어려워, 이거.
그냥 끌고 한 번만 끌고 가주면
<laughs>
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왜?
반대로 뛰어, 반대로 뛰어, 반대로 뛰어.
알았어.
아, 잠시만, 잠시만. 이거 누구를 올려야 돼?
<laughs>
너도 반대로 뛰어, 너도 반대로 뛰어, 그냥.
저를 반대로 뛰라고요? 저도?
그럼 내가 올라가지지 않을까?
어, 점프력이 근데 좋다.
그러면 그 두 명이 낮아져 있는데.
빨리 빨리 올라가. 어, 어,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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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어 잠깐
어, 어.
아 근데 이 사람 뭔가 가벼워.
오, 야, 뭐야.
아니 근데 혁규 형 진짜 뭐야?
어.
<laughs> 아니, 나 타고 있었는데 뭐지?
혁규 또 뭐야?
아니 일부러 그러는 거죠 형.
아니야, 나 열심히 하고 있어.
근데 좋아요 형. 멜론 먹을 시간을 벌었어요.
이렇게. 중요한 데서 먹으면 안 되잖아. 연아 아까 했던 거?
방따옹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형 빨리 빨리 내려가야 돼. 그래야 균형이 맞아.
<laughs> 저거 올라가면 내가 안 올라가시는데? 야, 잠깐만, 야, 막, 멜론 남았지, 아직?
<laughs> 잠깐만. <laughs>
아, 알았어.
어, 좀 더 먹어. 오, 오,
맞아 날아갈 수.
오오오.
어 뭐야 이거?
오,
안돼 안돼.
아 미안. 아 내가 중심을 못 잡아줬다.
어, 나도 살아있었는데 왜 안 끌어올려지지? 끌려가네, 내가?
아 나 이거 감도가 초기화된 것 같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나 감도 한 번만. 아 그런데 나 감도가 아니 나 감도가 초기화돼 있어.
약간, 잠깐만, 야, 나 끌려간다, 나 끌려간다. 아, 몰라, 그냥 둘 다 그냥 끌려와, 그냥.
어디?
<laughs> 거의 아래 있어, 그냥. 나 혼자 간다.
형 해줘.
나 혼자 간다. <laughs> 이게 더 쉽네, 그냥.
<laughs> 아니 나 바위 밑에 꼈어.
대체 왜 안 올라와, 얘. 어디 있는 거야?
아 바위 밑에 꼈다고.
어? 어디?
바위 여기.
좀 어떻게 해봐.
안 올라가. 아니 나 안 가.
아, 뭐야, 이 트롤들.
아니
어.
아니 바위 밑에 껴서 안 가지는데. 아니 우리 최적화 좀 나오는데 이제?
하나, 둘, 셋, 아지, 여기? 한다.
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니, 뭐야?
하나 둘 셋. 뭐야?
하나, 둘, 셋. 아, 둘.
하나 둘 셋 맞죠?
아니,
<laughs>
그냥 세는 거야?
셋은 생략. 이거 바로.
바로 바로.
에이, 이거, 그냥 끌려, 그냥
어 잠깐.
살려줘 살려줘.
끌려, 끌려, 끌려. 야, 잠깐만.
잠깐.
야, 앞으로 뛰어, 일단 한번 뛰어.
아 <laughs> 잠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어우, 이 트롤들 뭐야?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아니 바로라고 하지 않았어?
아 근데 나 바로 뛰었는데 뭔가 이게 몸이 왜 이러지?
어, 빨리야, 빨리. 어, 여기 아니구나. 오, 오, 뭐야.
오 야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잠깐만.
한 번에 가, 한 번에 가, 한 번에 가. 야, 야, 오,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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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 잠깐. 야 살았어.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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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에이, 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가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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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우리
갈게, 갈게, 갈게. 너 거기서 기다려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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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거기서 기다려.
안돼.
사다리가 안 타지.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잠깐, 잠깐, 잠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한 번에 가자 제발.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아, 바로 가, 바로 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오케이, 기다려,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니 형 좀만 기다려봐.
참을성을 좀 가져주세요 형.
제발.
아니, 나 같이 올라온 줄 알았어.
기다려.
고.
아 손에 땀 났어.
<clears throat>
고.
어, 잠깐만, 잠깐만.
미친.
잠깐, 잠깐만, 진짜 미안한데 살려줘 한 번만.
오, 오, 오. 아, 100개 감사합니다.
가자.
유실강님.
아,
야, 잠시만, 잠시만,
오오오오오오 살려,
자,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잠시만, 잠시만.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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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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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내가 잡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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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게.
오, 이거 뭐야? 너 벽에 서 있는데 뭐야, 이건?
잠깐만, 나 이거
야, 야,
잠시만, 잠시만.
아, 그게 안 잡혀져.
나 벽에 서 있어. 나 뭐야?
아니 잠깐만, 내가 이게 안 잡혀져 균형이.
잠깐만야.
아, 내가 끌고
아, 이게 같이 E 눌러야 하네. 형, 혁경 E 눌러봐요.
나도, 나
E 눌러봐요.
누르고 있는데?
어, 왜 안 당겨지지?
형 위치가 뭔가.
오, 올라, 올라, 올라. 뭐, 너 벽에 올라와.
아, 됐다, 됐다.
나 공중에 떠 있어.
아, 아 다행이다. 오케이.
여기겠지?
여기잖아, 여기잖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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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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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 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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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기 자기 자기.
아, 제발, 제발.
야, <laughs> 반대로 가야 될 것 같아. 반대, 반대, 반대. 여기 아니야. 반대로 떨어져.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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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둘이 떨어질래? 나 이거 혼자 가는 게 더 편한 것 같은데? 아, 야, 잠깐만.
잠시만요.
씨.
오케이, 화이팅.
야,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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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로노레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서 살려서 뭐,
강의가 그만하고 싶어서
어? 여기서 최대한 멀리 뛰자.
아니 나
몰래 채팅 쳤어요.
최대한 멀리 뛰어.
떨어져서 이거 죽기 버튼 없나, 그냥?
<laughs> 아니 여기 주먹질 이런 거 없어?
그러니까. 배틀로얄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두 명 죽이고 나 혼자 올라갈래.
난 한 명 생각나 지금.
협동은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우리.
강다옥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충분히.
그냥 형 팀을 한번 구해야 할 것 같은데요?
유선 펑퍼도 해주세요.
2대1인 것 같은데, 지금?
댓글짝 보고 싶어요.
어어.
<laughs>
오케이.
어우, 야, 야, 얘들아.
<laughs> 뭐야 이거 사슬 낀 거 아니야?
형, 형 사슬 돌아와요.
아,
아니, 왜 우리가 이걸 돌아와야 돼?
아 잠깐만, 왜 형이 아니 형 혼자인데 왜 우리 두 명이 돌아가야 되는데.
아니, 뭐야, 이거.
원래 힘센 놈이 끌고 가는 거야.
자, hide and seek 하면 내가 혁경 양학할 수 있어.
하이드앤식으로 가자, 그럼.
어, 오야.
아니, <laughs> 점프를 <laughs> 밖으로 뛰면.
오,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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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아 근데 우리 싸우러 갈래?
반대다, 반대, 반대. 반대야, 반대.
아니면 <laughs>
일단 9시까지만 해보자. 9시 10분, 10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무리 안 할게. <laughs> 지르지. 난 안 떨어져 이제.
왕이 말이 없어졌는데?
<laughs>
마시고 있었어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우리 템포에 약간 놀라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뭐야 이거?
일단 살려줘. 살려줘.
나 끄는 중.
어, 야, 아니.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그게 아니라 나 아니 내가
아니, 그래도 가까이 떨어졌어. 가까이 떨어졌어.
아, 그렇네. 이득이네 이러면.
응.
스텝. <laughs> 어때? 아니 나 미쳤는데 지금 나 미쳤어. <laughs> 너무 가벼워 몸이.
야, 나 죽었다.
<laughs>
반대로 꺼내줘, 반대로. 반대로 꺼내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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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반대로 꺼내줘.
<laughs> 이거는 진짜 어떻게 해야 돼, 근데?
꺼내줘.
<laughs>
야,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만, 좀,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끌어줘, 끌어줘.
끊어, 그냥, 사슬을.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화이팅! 팀이니까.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둘이 따로 셀 거면 왜 세는 거야?
그래서 저는 일부러 안 셌어요.
<laughs>
야, 뭐야, 나 점프가 안 됐어.
이거 뭐야, 이게.
어, 뭐야?
<laughs> 야, 살려, 살려, 살려.
어, 잠깐.
오케이, 여기서 하나, 둘, 셋을 하자, 그냥.
이렇게.
자, 제가 말할게요.
하나, 어.
잠깐만.
하나,
야, 뭐야, 말안되네.
뭐야, 이거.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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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됐다. 이
그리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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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다음 거, 이 다음 거,
이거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이 다음 거, 이 다음 거, 이 다음 거.
어.
바로 바로 다음 거 다음 거.
참아주세요, 형.
그러니까 내 바로도, 오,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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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뭐야, 뭔가 이상해.
야, 잠깐만. <laughs> 이거 하나 기다려봐. <laughs> 뒤에 한 놈 떠 있어.
<laughs>
아, 됐다.
뭐, 따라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오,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잠깐만.
하나, 둘, 셋. 이것도 하나, 둘, 셋 할게.
네,
하나, 둘, 셋. 이거 점프해서 잡으면 돼. 스페이스바 눌러. 한 명만 잡으면 되는 거야? 내가 둘
네, 맞아요.
한 명만 잡아, 한 명만.
끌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갑자기 놓고 그런 짓 하지 마세요, 형.
야, 나 전환 다 털렸어.
<laughs>
팔이, <laughs> 아니, 팔이
아니 혁규 형이 팔 힘이 너무 좋아.
너무 후들거리는데?
<laughs>
괜찮아요, 형. 어차피 원래 혼자여도 못 들잖아요, 혼자여도.
아니, 내 화면으로 봐봐.
게임이에요, 게임. 그러네.
팔이 미친 듯이 떨려.
<laughs> 그러네. 형 화면 미쳤는데?
<laughs>
오.
형, 팀을 믿어요, 팀을.
괜찮.
근데 이거 뭐 맞아도 안 떨어지네? 상관없는 것 같은데?
안 맞았어 방금.
내 화면에서 맞았는데?
긁힌 느낌.
그러니까 살짝 긁힌 거지.
아, 오케이. 오!
오, 잠시만요.
야, 어디 잡아봐.
나 튕겼는데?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뭐야?
나 튕겼다.
아니.
너 튕겨서 우리 공중에 떠 있어.
<laughs> <laughs> 아니 강형.
야, 저기, 돌 잡아봐, 돌.
튕겼는데?
오, 야, 야, 너 튕겨갖고 살았어, 우리. 야, 팀컨 좋은데?
오케이. 좋다.
야, 떨어질 것 같으면 꺼, 그냥.
빡종했는데. 들어갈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확인했어.
아니 근데
이렇게.
이거야.
한 명씩 돌아가면서 끄자, 그럼.
음.
튕겼을 때 힘이 왜 이렇게 세져?
음.
Don't get your hopes up. I won't let you keep the car till the end, so enjoy it while you can.
오.
사수해요, 형. 팀을 믿어요, 팀을.
근데 이거 뭐 맞아도 안 떨어지네? 상관없는 것 같은데?
안 맞았어 방금.
내 화면에서 맞았는데?
살짝 긁힌 느낌.
아, 오케이.
그러니까 살짝 긁힌 거지.
오, 잠시만요.
오! 야, 어디 잡아봐.
나 튕겼는데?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나 튕겼다.
뭐야. 너 튕겨서 우리 공중에 떠 있어.
<laughs> 아니 강형.
야, 저기, 돌 잡아봐, 돌.
아니, 나 튕겼는데?
오, 야, 야, 너 튕겨갖고 살았어, 우리. 야, 팀컨 좋은데?
오케이. 좋다. 빡종했는데.
야, 떨어질 것 같으면 꺼, 그냥.
다시 들어갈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아니 근데
이거야.
이렇게.
어.
오.
어. 어어.
오, 그 불안해?
야, 남캐라 힘이 세. 남캐라
아 힘이 너무
뭐야, 이거.
버티네, 이걸.
어 뭐야?
야, 뭐야. 뭐, 우리 나갔어?
아니 방금 뭐야?
아니요?
아니 방금 왜 내려
야, 야. 오, 어.
너, 차를 버려, 그냥.
야, 쟤 버리.
차가 필요해?
그냥 걸어가자, 그냥.
아니, 걸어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아니, 걸어가요. 걸어가는,
아니 잠깐.
일단 올려줘봐, 올려줘봐, 일단. 올려줘.
아니 나 아무것도 안 돼.
E를 눌러봐, E를 눌러봐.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우린 걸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야, 일로 와, 일로 와. 걸어가자, 걸어가자.
그냥 걷는 게 맞아.
오, 야, 야, 요한아, 빨리 와봐, 와봐.
아니 나 키가 안 눌러진다고.
어? 너 나갔어?
나 아무것도 아니 안 나간대. 그냥
알탭 한번 해봐.
아, 제가 끌고 올게요. 지금 근육 미쳤거든요?
기다려봐.
힘 미쳤어요, 지금.
뭐야, 나갔다, 나갔다. 뭐야, 야, 차가 없어.
아니야, 위에 올라가진 거 아니야, 이거? 이게 어디야?
어.
아니야, 여길로 가야 되잖아, 우리. 문도 닫혀있고 차도 없는데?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뭐, 우리 새로운 맵을 만들고 있어. <laughs> 차가 사실 함정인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오, 오.
형 일부러 살짝 놀이기구 맞는 그런 느낌으로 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 아니. 여기 차 못 가는 길도 있네, 일부러. 이 불 동상은 뭐야? 뭐, 히든 맵 같은 거 없네. 저기 뭔가 수상하지 않아? 한번 가보자.
하나도 안 수상하긴 한데, 일단.
아니, 이 길이 있잖아, 이게. 우리 여기 최고점이잖아, 우리.
이거는 우리 또 정문이잖아. 아 여기 우리 정문이긴 해.
일로 가, 일로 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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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끌려갔어.
이거 그냥 저 튀어나온 부분 그냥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올라와봐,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나 못 올렸어. 나 끌어올려줘야 하는데?
끌어올려주자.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케이.
오, 야, 최고점이야, 최고점. 하나, 둘, 셋. <laughs> 야, 다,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그냥 이건 그냥 쓱으로 가, 여기서부터.
어. 이거 프리스타일로 가자 이제.
아, 리듬 알잖아, 대충. 그냥 앞으로 점프 계속 눌러, 그냥.
시프트 절대 떼지 마. 어, 뭐야?
하나,
벽경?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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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셋.
됐다, 됐다, 됐다.
아, 우리 여기까지 왔구나, 이건 어제.
아, 어, 우리 여기서 죽었어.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죽었어. 여기서.
이 다음 거.
이게 계획이 어떻게 되냐? 어떻게 갈까? 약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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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끌려, 끌고 와, 끌고 와. 계획을 세우고 가.
안 돼.
아니, 그냥 가면 되잖아요.
점프.
아, 어제 해보니까 이거 스웩으로 되거든?
이 왼쪽 거를 가요.
아, 그냥 가, 그냥 가, 가, 그냥 가.
고고고. 바로, 바로, 바로. 이 다음 거.
잠깐만, 잠깐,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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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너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버튼 누르는 거. 여기부터.
버튼 눌러, 그냥?
네, 버튼 누르면 돼요. 왼쪽 거, 왼쪽 거. 일로 오세요.
네.
그 다음에는. 올라가, 일단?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다음에, 네.
여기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잠깐만.
한번 같이, 같이.
일로 와봐. 이거. 잠깐만. 하나, 둘, 셋.
아, 저기 왼쪽에 있다.
오케이, 좋고. 오케이. 열렸다.
오.
이거 타면 되는 거구나. 하나, 둘, 셋. 살짝
기다려,
이거 잠깐 호흡 좀 맞.
기다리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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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하고.
오케이, 좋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한 번 더 기다려? 한 번 더 기다려.
아, 한 번 더, 한 번 더 기다려, 한 번 더 기다려. 아니,
오!
껐어. 일단 껐어.
나이스.
<laughs>
잘 껐어, 잘 껐어, 잘 껐어. 오케이. 야, 너 좋다.
아, 나이스. 나이스.
꺼?
어, 됐어, 됐어, 됐어.
아, 미치겠다. <laughs> 아, 나 이거 좀 약한데 이런 거.
가자.
어?
오, 오, 오.
천천히 천천히.
어?
가자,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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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어?
오오오오.
오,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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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같이, 나같이, 나같이.
야, 제발.
껐어, 껐어, 일단 껐어.
어, 가.
미친 반응 속도.
어, 예, 예, 잘 껐다, 잘 껐다.
<coughs> 이거
오케이, 좋다.
가자. 아, 걔 뛰지 말자.
천천히 가자 이거.
시프트에 손 뗄게.
아, 이거 야, 위치 좀 맞추자, 위치 좀.
나 왜 이게 안 되지? 아니, 나 이게 안 돼. 남캐가 뚱뚱해서 그런 것 같아. 균형을 못 잡아, 원래 남자가.
아니, 이거 못 오면 자동차 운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아씨.
<laughs> 아니.
어, 어.
<laughs> 잠깐만.
너는 뛰어나가, 잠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나, 야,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안 나와도 된다고요?
아, 오케이.
안 나가도 돼, 안 이미 공중에 떠있는.
이미 나가신 것 같은. 아니, 아니 나가고 나면 캐릭터가 발작 일으켜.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이미 저한테 입력돼 있어요.
아 꽤 많이 왔어 내 생각에.
15% 20% 같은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앉기 있어?
앉기 있어? 아 잠깐만.
아, 이거 옆구리에서 점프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여기서 점프하자. 광희 일단 나갈 준비하고.
아, 아,
어.
<laughs>
하나, 둘, 셋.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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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오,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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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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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뭔가 모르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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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알았어. 나갔어, 일단. 나갔어.
나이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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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한 건 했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다.
나이스.
야, 이거 둘이 여자끼리 깨, 이거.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뭐야 나.
여기서 반대로 뛰어봐, 서로. 너 왼쪽 가고 나 오른쪽으로 뛰어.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형 잠깐만.
뭐야?
어, 약간,
<laughs>
어, 아, 한 명이 떨어지고, 오, 좋다, 좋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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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거야, 이거지, 이거지.
미쳤다.
판단 좋다.
하나, 둘, 셋.
바로 왼쪽에 있다.
어디야, 목적지가? 여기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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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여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가자, 가자.
잠깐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 야, 잠깐만, 나가야 되나? 나가봐, 일단. 나갔어, 나도.
형 나갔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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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나가.
<laughs>
아니 형 나가니까 방이 깨졌는데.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저 아니, 아니.
아, 그래, 방이 깨졌네.
오케이, 여기까지.
물론
호스트가 나가면 안 되지.
여기까지.
아 <laughs>
다음 게임 하자. 뭐 할까?